안녕하세요. Doctalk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 아직 초등학교 입학 전인데 따님의 가슴에 멍울이 잡히고 좀 이따 생리를 한다고 생각하면 어머님들이 잠도 못 주무시면서 고민하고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아마 어머님도 마찬가지셨을 것 같습니다. 따님의 정확한 월령을 알긴 힘들지만 현재 만 오 세에서 육 세 사이에 해당하겠네요. 이 나이면 아무런 원인도 없고 사춘기 호르몬의 변화도 없이 가슴 몽우리만 발달하는 단순 유방 발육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것만 아니라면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만 구 세 반에서 만 십 세 사이에 키가 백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넘어가면 가슴 멍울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 평균적인 때이니 따님의 경우가 꽤 빠른 상태라는 걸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가슴에 살집이 많은 경우에는 단순한 촉진만으로 멍울 여부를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가슴 멍울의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는 성조숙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병의원에 내원하셔서 직접 진료를 통해 확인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래에 비해 키가 크고 체중이 많이 나가는 증상이 뼈나이의 가속이나 호르몬의 변화까지 일어난 상태인지를 확인하고 필요한 치료와 관리를 빨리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혹 특별한 변화가 없다면 너무나 다행이겠지만 과도한 체지방과 복부지방은 성호르몬의 움직임을 가속화시키는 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아이의 건강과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라면 지금부터라도 식이와 생활 전반적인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